우리가 이제 재개발해서 우리가 투자를 한단 말이죠. 지금 뭐 전국적으로요, 특히 수도권에서는요, 재건축하고 재개발이 아주 활발히 진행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재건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같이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했을 때 우리가 이제 조합원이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재개발의 경우는요, 토지만 가지고 있거나 또는 건물만 가지고 있거나 또는 지상권이 있거나 이런 경우 토지와 건물을 같이 가지고 있거나 이런 경우에 뭐가 될 수 있냐? 조합원이 될 수가 있다 이런 말이죠. 이런 경우 이제 우리가 나중에요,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나서 이제 분양을 하게 되잖아요. 이때 이 분양을 받을 때 뭐를 하게 되냐면 내가 하나만 분양을 받을 것인가 또는요 두 개를 받을 것인가, 이게 이제 1+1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무조건 어떤 사람들은요 1+1을 무조건 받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 가지 세금 문제라든가 다른 문제들이 산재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잘못하다 보면은 중과세를 또 맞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과연 우리가 입주권이라든가 이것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만 받는 것이 나은 것인지 또는요 1+1으로 해서 두 개를 받는 것이 나은 것인지, 이것은요 우리가 세심한 주의가 있어야 되고 또 그 전에 뭐가 있어야 되냐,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세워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한테요 모두 다 해당하는 경우는 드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면서 어느 부분이 여러분에게 해당하는 부분인지 이것을 먼저 보시면서 강의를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보시면은요, 뭐를 보시냐면 종전자산 가격의 범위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종전주택 주거 전용 면적의 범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가장 간단하게 하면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딱 받고 나면은 감정평가를 합니다. 그것을 종전자산 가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재개발의 경우는 비례율이라고 하는 것이 있단 말이죠. 이런 비례율에다가 종전자산 가치에다가 비례율을 곱하면은 우린 그것을 권리가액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권리가액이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한 부분도 있지만, 나중에 여러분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너무나 이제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비례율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과연 비례율이 큰 것이 과연 우리한테 유리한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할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 종전 자산 가액하고 종전주택 주거 전용 면적의 범위를 가지고 우리가 1+1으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그래서 분양을 받을 수 있냐, 입주권을 가질 수 있단 말이죠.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이제 내가 이제 감정평가를 했잖아요. 그 감정평가한 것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10억이다 이 말이죠. 10억인데요. 우리가 이제 조합원 분양하고 일반 분양하고 분양가가 약간 다르잖아요. 그런데 우리 조합원 분양에 해당하는 이것이 예를 들어서 33평이다. 84 타입이죠. 이것이 예를 들어서 5억이다.
그러면요, 여기 25평, 여기 하나는 1+1일 때 하나는 반드시 60제곱미터 이하로 분양, 뭐죠? 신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는 크게 받든, 즉 뭐 50평을 받든 뭐 60평방미터 이상 이하로 받든 관계없는데 일단 하나는 무조건 60제곱미터 이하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60제곱미터 이하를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민평형을 해가지고 24평, 25평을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25평형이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는 5억이고 4억이죠. 그럼 이 두 개를 합하면 얼마죠? 9억이잖아요. 근데 내가 감정평가가 얼마였냐? 10억이었다 이 말이죠. 그러면 9억이니까 1+1으로 내가 신청을 하고요. 분양을요. 그 다음에 1억이 남죠? 그 1억은 내가 환급을 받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두 번째는요, 내가 만약에 감정평가가 했더니 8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8억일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방금 얘기했죠? 25평형이 4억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32평형하고요, 25평을 같이 하면 9억이니까 1+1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경우는 내가 만약에 1+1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25평형을 두 개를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 하나는 4억, 4억이니까 8억이죠. 그래서 1+1으로 이렇게 받을 수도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그렇지 않고 나는 하나는 무조건 32평형, 33평으로 받아야 되겠다. 그러면 일단 하나를 받아. 그럼 5억이죠. 그러면 돈이 부족하잖아요. 3억이니까 1+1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3억은 환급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6억이다. 6억이다. 이제 방금 얘기했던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예를 들어서 25평형을 내가 받고 싶어. 그런데 25평은 내가 방금 4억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4억을 하나 받았단 말이죠. 그런데 다시 또 4억을 하나 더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다시 또 4억이 있어야 되는데 25평은요. 그런데 지금 6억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때는요, 하나를 받고 나머지 하나는 원래는 못 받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정관 등에 기재를 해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조합원이 1+1을 신청을 할 때는 이건 분담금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얼마가 부족하죠? 지금 2억이 지금 부족하잖아요. 2억의 분담금을 제공하고 1+1을 분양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만약에 정관에 나와 있다고 하면 몰라도 그렇지 않는 경우는 원칙적으로 하나만 분양받고 남은 돈은 환급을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1+1 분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감정평가액으로만 그러면 하는 것이냐? 자, 그렇지 않고요. 이제 또 뭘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느냐? 주거 전용 면적이요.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면적을 나눌 때는 계약 면적이 있고, 그다음에 공급 면적이 있고요, 주거 전용 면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기타 주거 공용 면적이라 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이러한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있어요. 이 주거 전용 면적의 합계가 1+1보다 크면은 1+1을 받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한 개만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게 종전 내 주택이잖아요. 내 주택을 평가를 했더니 175평방미터인 거예요. 제곱미터요. 175. 그런데요, 만약에 45평이 115고요.
25평이 60이다. 그러면 115 플러스 60 그러면 175잖아요. 그런데 나는 얼마였어요? 175였잖아요. 그러니까 1 플러스 1으로 하나는 45평으로 하나는 25평으로 분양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두 번째는요. 만약에 145다 그러면 145다. 내게 내가 지금 주거 전용 면적이 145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먼저 33평이요. 85제곱미터잖아요. 85. 그런데 25평을 다른 25 우리가 무조건 하나는 25 이하, 즉 60제곱미터 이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60제곱미터 그러면 145가 되잖아요. 145. 그러니까 하나는 33평으로 하나는 25평으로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는요. 145인데요. 하나는 내가 29평으로 받고 싶어. 그러면 얼마냐? 71이거든요. 다시 또 29평으로 받고 싶어. 그러면 71이잖아요. 그럼 얼마가 된다? 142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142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우리가요, 문제가 되는 것이 왜 그러냐? 여기는 145인데 두 개를 더하면 142인데 그럼 두 개가 안 되는가? 절대 안 되는 것이에요. 하나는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60평방미터 이하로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못 하고요. 이것은 만약에 내가 29평으로 꼭 하고 싶다. 그러면 한 개만 할 수 있고 나머지 한 개에 대해서는 환급을 받든지 해야 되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이 내가 주거 전용 면적의 종전주택의 주거 전용 면적 이하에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 두 개를 받는 것이 아니고 1 플러스 1 중에서 하나는 무조건 60제곱미터 이하로 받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 뭐다? 25평 그것으로 받아야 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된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를 보냐면 여기서 이제 보면요. 지금부터는 이제 뭘 보냐? 무조건 여러분요. 우리가 부동산에 대한 것은 모든 것은 투자잖아요. 그 투자는 내가 어떠한 판단과 어떠한 결정을 하는가가 중요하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그냥 단순하게 봤을 때는 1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죠. 왜? 남들은요, 하나를 받는데 나는 두 개를 받는다 이 말이죠. 아무래도 그러면 가치가 더 높아져서 이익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이익이냐? 그렇지는 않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제가 강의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과연 나는 여기에서 어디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을 잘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먼저 여러분요. 원래 이제 이것은 이제 뭐냐면, 세법이요. 소득세법에 나와 있는 것인데요. 이 소득세법 나오는 시행령을 보면 170조 이하를 보면 쭉 나온단 말이죠. 그런데 이걸 보면은 그것을 보고 읽고 이해하기가 조금 힘들어. 그래서 제가요, 이것을 그림으로 지금 만들어 놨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그림으로 지금부터 한번 보시면 어떻게 되냐. 먼저요, 내가 종전주택, 예를 들어서 주택이 하나 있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1년 후에요, 다른 또 주택을 하나 샀어.
그러면 종전주택을 우리는 새롭게 산 것을 신규주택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종전주택을 하나 샀어. 만약에 2020년에 하나 샀어요. 그 다음에 2022년에 하나 샀다 이 말이죠. 아시겠죠? 그러면 1년 후에 샀다 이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신규 주택을 산 이 여기에가 뭐가 됐느냐? 재개발이 된 것이에요. 알겠죠? 뭐죠? 재개발이 됐다 이런 말이죠. 그런 경우로 이제 우리가 쭉 볼 건데 가장 기본적으로 뭐냐면 여기서 여러분요 이런 게 있죠. 일시적 2주택이란 말 들어봤죠? 그럼 그 일시적 2주택을 지금부터 잠깐 설명을 하면은 먼저 종전주택을 2020년에 사고, 알겠죠? 그 다음에 2022년에요 신규 주택을 하나 샀어. 그리고 신규 주택을 취득한 후 3년 내에, 3년 안에요 이 종전주택을 처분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종전주택에 대해서는 일시적 2주택이라 해가지고 비과세를 하겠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내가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그럼 이사를 갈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집을 사고 이사를 가야죠. 그러니까 내가 이사를 가고 싶은데 종전주택 하나 있어요. 그러고 나서 내가 2년 뒤에 다른 집으로 이사 가고 싶어. 이 집 팔고. 그럼 바로 팔아버리면 내가 이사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주택을 하나 샀다 이 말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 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그러면 1세대 2주택이죠. 알겠죠? 그런데 이 주택을 3년 안에 신규 주택을 취득하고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게 되면 이 종전주택에 대한 양도세는 비과세를 하겠다. 즉 세금을 때리지 않겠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이게 이제 가장 이제 기본이고요. 이러면 여기를 한번 봐야 돼. 일시적 2주택이죠. 지금 구주택 하나 있고 새로운 주택을 하나 샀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종전주택을 양도하면서 동시에요 신규 주택을 취득한 경우도 있거든요. 동시에. 이런 경우에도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 그 말은 종전주택 처분에 대해서는 뭘 할 수 있다? 그것은 여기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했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이제 보시면 방금 얘기했죠. 구주택이 있고 신규 주택이 있어. 근데 신규 주택을 취득하고 난 다음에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취득하게 되면 이 종전주택 처분에 대해서는 과세하지 않겠다. 다른 말로 비과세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번 보시면 어떻게 되냐. 종전주택을 취득했어. 2020년에요. 그다음에 신규 주택을 취득했어. 2022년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종전주택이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합정역이고요. 여기는 상도역이다. 합정동이 있고 상도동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럼 구역이 전혀 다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신규 주택이 여기 뭐가 되냐? 재개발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신규 주택이 재개발이 돼서 이 신규 주택이 나중에 입주권으로 전환이 된단 말이죠. 이런 분양권과 입주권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이미 설명을 했었죠. 예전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일시적 2주택에 적용을 받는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일시적 2주택에 적용을 받는다 이 말의 뜻은 뭐냐? 방금 우리 앞에서 얘기했죠.
종전주택을 처분하면 몇 년 이내 3년이 지나서 처분하면 3년 이내에 처분하면 비과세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일시적 2주택 기간 이내에 종전주택을 매도하면 비과세가 가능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 신규 주택이나 입주권이나 같은 것이죠. 알겠죠? 그래서 종전주택이 있고 신규 주택을 사고 나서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게 되면 종전주택에 대해서는 뭐가 된다? 비과세가 된다. 마찬가지로 신규 주택이 재개발로 인해서 뭐로 바뀌어요? 입주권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입주권으로 바뀐다? 그러면 몇 년 안에? 3년 안에. 알겠죠? 그렇게 되면은 종전주택의 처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비과세 특례가 적용이 된다. 이런 말이죠. 그 말은 세금을 부과하지 않겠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시면요. 이제는 여러분 보면 입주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몇 년이 지나 3년이 지나서 종전주택을 양도했다 이 말이죠. 우리는 방금 일시적 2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한다? 종전주택이 있죠? 그러면 새로운 주택을 하나 샀죠? 그러면 새로운 주택을 산 날로부터 몇 년 이내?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이 종전주택 처분에 대한 양도세는 어떻게 하겠다? 비과세를 하겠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여기서는요. 입주권을 취득한 날부터 3년이 지나서 종전주택을 양도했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이런 경우도 비과세가 과연 될 것인가? 그래서 일정한 조건이 붙어 있어요. 어떻게 붙어 있느냐? 자, 한번 보세요. 자, 보면 국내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종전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여기 보면 주택을 취득하고 나서요. 그다음에 입주권을 취득했다 이 말이죠. 여기서 입주권이라는 것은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몇 년 이내요? 1년이 경과한 후에 입주권을 취득했다 이런 말이에요. 먼저 그림을 보고 설명을 해요. 그리고 나서요. 이 입주권이 생겼다고 하는 것은 거기가 재개발이 됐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재개발이 돼가지고 나중에 아파트가 이제 완공이 돼서 완공이 됐어요. 이 아파트가 준공이 됐어요. 그러면 이 입주권이 이제 아파트로 바뀐 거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 아파트 준공일로부터 몇 년 이내요? 3년 안에. 3년 안에요. 주택을 양도해. 언제요? 이 종전주택. 주택을 양도하면은 뭐가 된다? 비과세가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내가 지금 일시적 2주택으로 주택을 두 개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요, 갑자기요, 여기 신규 주택이요. 뭐로 바뀌었다? 입주권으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신규 주택이 입주권으로 바뀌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여기 신규 주택에는 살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럼 어디에 거주해야 돼요? 논리적으로 종전주택에 계속 살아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나고 건물이 철거하고 뭐 다 이주하고 철거하고 준공해서 들어갈 때 되면 보통 3년에서 5년 정도 걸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3년이 지날 때까지 나는 이 종전주택에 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랬을 때 나는 과연 비과세를 받느냐 못 받느냐 이 말이죠. 무조건 비과세를 받는 것이 아니고 일정한 조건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아주 중요한데요. 이때의 조건은 뭐냐면 첫 번째요. 일단 이 건물이 완공이 되잖아요. 아파트가요. 완공되고 난 후에 3년 이내요. 이 주택으로 이사를 가야 돼. 이 아파트로 이사를 가야 돼요.
그래서 준공이 되고 나서 3년 이내, 3년 이내에요. 여기에 이사를 가가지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세대원 전원이 가야 돼요. 세대원. 세대원 전원이 이사를 가가지고 몇 년 이상을 거주해야 돼요? 1년 이상을 거주해야 돼요. 이게 이제 문제, 1년 이상. 그럼 여러분요, 제가 왜 지금 얘기하느냐, 잘 봐봐요. 종전주택이 하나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신규 입주권이 하나 있어요. 신규 주택 입주권이 하나 생겼어요. 그리고 이 입주권이 생겨가지고 나중에 아파트가 준공이 돼서 거기를 내가 들어가지를 못해. 돈이 없으니까. 왜? 분담금이 있어가지고요. 대출이 있으니까 다른 전세라든가 또는 월세를 놨단 말이죠. 여러분요, 전세를 놨을 때는 문제가 안 돼. 왜? 전세는 우리 민법에서 전세권의 존속기간은 최단 1년만 인정하면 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1년 살다가 나가라 하면 돼. 내가 지금 왜 이걸 자꾸 지금 주장하고 있느냐? 몇 년 안에요? 3년 안에 그 주택으로 이사를 가야 된다니까요. 세대원 전원이요. 그런데 1년만 살고 나가라. 2년 살다 나가면은요, 3년 기간 안에 1년의 거주 기간이 반드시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 1년의 거주 기간을 채우지 못할 경우가 있어. 그런 경우는 종전주택을 처분하더라도 비과세 혜택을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1년 동안은 전세를 줄 수 있다 이 말이잖아요. 간단히 얘기하면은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두 번째는요, 임대를 줬을 때는 더 문제가 돼. 왜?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보면은 최단 존속기간을 보장을 해야 돼요. 그 최단 존속기간의 보장은 몇 년이냐? 그것은 2년을 보장해야 돼. 그리고 나서요, 임차인이 계속 살기를 원하면 갱신을 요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갱신 요구권 행사하면 다시 몇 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4년, 다시 2년이니까 4년간 살 수 있는 기본적인 권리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다가 월세를 줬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3년 안에 이사를 가서 1년 이내, 1년 이상 거주할 수 없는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런데 이제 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보면 또 뭐가 있느냐? 임대차 기간을 무조건 2년 기간을 하고 2년을 연장해 줘야 되는 것이 아니고, 만약에 임대인 내가 직접 여기에 거주하겠다. 직접 내가 거주할 테니 너 나가라. 그러면 다시 2년을 연장해 주지 않아도 되는 또 특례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는 묵시적 갱신이라고 해가지고요. 기간이 2년 기간을 먼저 하잖아요. 최대한 무조건 2년이니까 2년 기간이 끝나기 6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6개월에서 2개월 전에 너 나가라고 말을 해야 돼. 그런데 만약에 임대인이 깜빡 잊고 그 말을 하지 않죠. 그럼 묵시적 갱신 또는 법정 갱신이라고 해가지고 다시 2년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임차인이. 그러면 임차인이 몇 년간 살아버리죠? 4년 동안 살 수 있는 거잖아.
알겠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런 경우는 아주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이런 경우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여러분요, 우리가 무조건 입주권이 있다, 무조건 입주를 한다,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미리 인지를 하시고 여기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이죠. 물론 어떤 경우도 있느냐, 이런 경우 있죠. 내가 먼저요, 이 집에 먼저 완공이 되면 내가 먼저 이 집에 입주를 해. 몇 년 안에? 3년 안에, 몇 년 이상, 1년 이상만 거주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준공을 해가지고 내가 먼저 입주자로서 내가 먼저 입주해가지고 1년 살다가 그 다음에 전세나 임대를 주면 편하겠죠. 그런데 그러한 요건을 충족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이 있어야 되겠죠. 이런 문제점이 있다 이 말이죠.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연 우리가 이제 입주권에 의해서 건물이 준공이 되고 거기에 이사를 갔을 때 내가 어떠한 스탠스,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잘 판단하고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보시면요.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예외라고 돼 있죠. 자, 이제 지금 봐봐요. 종전주택이 하나 있잖아요. 종전주택. 그 다음에 신규 주택을 샀단 말이죠. 2020년, 2022년. 그런데 문제는 이 신규 주택이 재개발이 된 거예요. 이 신규 주택이 재개발이 돼가지고 1+1으로 된 거예요. 자, 지금부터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입주권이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입주권은 뭐냐면, 자, 봐. 여기 이렇게 토지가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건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재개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토지가 이렇게 있는 이 부분이 재개발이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은 여기란 말이죠. 그럼 이게 이제 재개발이 되겠죠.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이주를 하죠. 이주하게 되면 나중에 어떻게, 이거 지금 이건 내 집이잖아요. 내 집이고 내 토지고 내 집이란 말이죠. 나중에 여기서 건물을 철거를 하겠죠. 관리처분 인가가 돼가지고 건물을 철거하겠죠. 그리고 나는 그 전에 이주를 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나는 지금 내 집이 재개발이 딱 됐는데 내 집이 분명히 있었는데 여기서 강제로 철거를 하는 거야. 왜? 신축으로 다시 건물을 지으려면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때 뭐라고 하냐? 이 건물이 멸실이 되면은 토지 위에 건물이 있다고 하는 전제에서 나중에 여기 위에 건물이 지어지면은 당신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 한다? 입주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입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이나 동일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주택이나 입주권이나 동일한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 여기서 신규 주택이 뭐죠? 재개발이 돼서 1+1으로 됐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주택을 몇 개를 보유한다는 것이에요? 두 개를 보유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요, 얘가 지금 보면 종전에 주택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런데 신규 주택에 대해서 내가 1+1으로 분양을 신청을 해가지고 지금 입주권이 두 개가 됐다는 말은 갑자기 토지 건물이 몇 개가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시적 2주택이 아니고 지금 몇 주택이 됐다? 3주택이 됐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만약에 내가 1+1으로 신청을 했을 때는 종전주택을 처분한다 하더라도 뭐죠? 비과세 대상이 아니다 이 말이죠. 즉 종전주택을 처분하더라도 1 플러스 일시적 2주택이 아니고 지금 3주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어떤 사람들은 양도세가 나온다는 것은 그 건물이 그러면 비싸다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해하시는데 꼭 그렇게 볼 수는 없고요. 우리가 보면 입주권의 경우요, 1년 미만에 만약에 처분하게 되면 77%, 그 다음에 2년에서 1년에서 2년 사이에 처분하면 66%, 그 이후에는 66, 뭐죠? 시간이 경과에 따라서 약간 이게 달라지죠, 입주권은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차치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문가한테 의뢰를 해야죠. 과연 내가 이걸 처분했을 때 세금이 얼마인지, 세금이 얼마나 나올 건지, 또는요, 여기에서 내가 1+1으로 하지 않고 그냥 여기에서 하나만 받고, 알겠죠? 나머지는 내가 환급을 받는 것이 나은 것인지, 만약에 중과세가 돼가지고 세금으로 많이 떼가 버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내가 1+1을 받았는데 더 손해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하셔야 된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제 판단해서 해야 된다. 그래서 무조건 비과세가 되는 것은 아니다. 이걸 지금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 이제 여러분요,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1 입주권을 취득한 다음 종전주택을 3년 이내에 양도했다 이 말이죠. 그래 먼저 그림을 보란 말이죠. 지금 여기 종전주택을 취득을 했죠. 그리고 1+1 입주권을 취득을 했죠. 그리고 종전주택을 양도했을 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이것은 과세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여러분 보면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1을 배정받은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다음 종전주택을 몇 년 이내에, 몇 년 이내에, 3년 이내에 양도를 했다 이 말이죠. 이렇게 3년 이내에 양도할 경우 조합원 입주권이라는 것은 어디에 해당한다? 입주권은 주택수에 포함된다 이 말이에요. 주택수, 여기 보죠. 주택수에 포함됨으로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1주택 2입주권은 몇 주택에 해당한다? 3주택에 해당한다 이런 말이죠. 방금 얘기했죠. 이것을 지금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입주권을 신청을 할 때 무조건 1+1이 좋은 것은 아니다. 알겠죠? 이걸 정확하게 알고 하셔야 된다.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 왜? 하나의 입주권은 1+1 하나의 입주권은 60평방미터 이하이기 때문에요. 이것은 25평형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 25평형의 투자 가치가 얼마만큼 있는지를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이것을 따져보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전문가와 협의를 한번 꼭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때는요, 일반 주택은 비과세가 적용되지 않는다. 여기서는 비과세가 적용되지 않고 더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지금 뭐 서울 3구에만 있지만 조정지역이죠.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일 경우는 3주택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중과세가 적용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1+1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신청한다고 했을 때는 먼저 세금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반드시 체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1+1 입주권 분양권을 신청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이것을 여러분들 말씀드리고요. 또 다른 또 강의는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